안녕하세요. 저는 강주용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부모 강의를 하고 있는데 제 본업은 학원 강사입니다. 네. 이 자리에 정말 어울리지 않는 것 같은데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수학을 가르치면서 느낀 점들을, 그리고 어떻게 수학 공부하는 게 옳은 것인가, 제 그 생각들을 좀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수학 맛보기라고 하는데 사실은 저에게 더 익숙한 건 어떤 거죠? 사고력 수학이죠. 그리고 요즘 나오는 창의력 수학. 근데 보면 그런 교재라든지 문제들이 따로 있잖아요. 과연 그게 따로 필요한가? 그걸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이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힘이 자라려면 뭘 해줘야 할까요? 부모가. 그걸 말씀드릴 겁니다. 저는 아이들이 아직 어립니다. 이제 3살, 5살 딸 둘이 있고요. 이 아이들이 커서 수학을 좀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하고 그런 마음으로 강의를 하러 다닙니다. 첫 번째 보실 거는요. 이게 보이시죠? 숫자가 5개가 있죠? 이 5개의 숫자 중에 어울리지 않는 게 무엇일까요? 2, 9. 다 이유가 있으시잖아요. 예, 2는 유일한 짝수입니다. 9는 소수가 아니에요. 제곱수인 거죠. 3은요. 색깔이 다릅니다. 7은요. 7은 뭐가 다르냐면 7은 곡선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5도 답이 될 수 있습니다. 5만 다른 특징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답이 다 될 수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건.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답은 다양해질 수 있는데, 그리고 그 과정 또한 달라지는데, 우리 아이들이 배우는 수학은요, 문제풀이하는 거 보시죠? 30명이 풀면 똑같이 풉니다. 푸는 방법도 똑같고요. 생각도 거의 비슷하게 합니다. 과연 수학이 그렇게 정해진 대로만 풀어야 할까요? 그걸 한번 보셔야 되는데, 저는 이제 그런 부분이 곱셈이나 이런 부분부터 잘못됐다고 보는 거거든요. 곱셈을 하는 방법을 보면요. 이게 인도의 유명한 베다 수학 있죠. 한때 유행했던 19단까지 외우는 거. 그게 관해 정리해 놓은 것인데, 보면 곱셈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10가지가 넘게 나옵니다. 이 책 안에. 물론 경우에 따라 다르기도 하지만 동시에 겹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를 계산하는데 두 가지, 세 가지로 계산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 말은 정해진 한 가지만이 계산하는 방법이 아니라는 거죠. 기본적인 계산도 이럴 건데 문제풀이는 어떨까요?
그래서 일단은 제일 먼저 말씀드릴 게 그 19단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게 19단을 외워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아이들은 계산을 하는데 그 계산 방법을 간단하게 정리한 게 이거예요. 이해하시려고 하면 머리 아픕니다. 그냥 <laughs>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가르치려고 하시면요, 힘들어요. 제가 아이들에게 이걸 가르쳐 봤거든요. 야, 이렇게 하면 계산이 편해 라고 가르치니까 거의 10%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이미 자기가 하고 있는 계산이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스스로 찾도록 하니까 찾은 아이들은 잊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 걸로 만들어 버리더라고요. 그리고 똑같은 계산 두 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의 차이예요. 33 곱하기 36이라는 계산이 있는데 이 계산을 서로 다른 두 학생이 계산한 거예요. 그냥 우리가 하는 계산이 아니라 머릿속에서 일하는 걸 제가 식으로 옮긴 거거든요. 이게 얼마나 걸릴까요? 이 계산을 하는데. 지금 식으로 쓰니까 뭐 4줄, 6줄 이렇게 되는데 이 아이들이 한 5초 이내에 답을 한 거예요. 그 답을 한 걸 제가 식으로 옮긴 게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어떤 이야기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여기 보시면 얘를 11로 나눈 거예요. 11을 따로 뽑아가지고 11을 곱하는 특징을 이용해서 이 답들을 찾은 거고요. 이게 더 단순하거든요. 길긴 한데 33이라는 숫자를 99로 만듭니다. 요 36에서 3을 떼와가지고. 그럼 99를 곱한다는 건 우리 곱셈은 뭐죠? 반복해서 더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곱하기 100을 한 거에서 1을 뺀 거죠. 근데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1200에서 그냥 12를 빼는 게 되는 겁니다. 이게 순식간에 계산이 됩니다. 근데 이걸 우리 아이들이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죠. 근데 실제로 이걸 이용하는 아이들이 가끔씩 보이거든요. 근데 그 아이들은 특징이 있어요. 부모가 달라요. 부모님이 정말 다릅니다. 그 어떤 부모님이 이렇게 만드냐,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게 핵심이거든요, 오늘. 이건 이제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으로 문제를 푸는지 예시인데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예시들을 조금 정리해봤습니다. 보통 이게 중학교 1학년 때 만나게 되는 문제입니다. 방정식으로 만나게 되고요. 중2가 되면 연립방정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만들죠. 이 문제들이 식을 이렇게 만들어야만 문제가 풀리거든요. 이렇게 방정식 식을 세우고 문제풀이를 써야 되는데 생각으로 푸는 아이들은 중심이 이겁니다. 문제에 보면 나이 차이가 25살이라고 이야기 나옵니다. 근데 해가 지나면 아빠와 아들의 나이 차이가 변하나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 나이 차이는 그대로입니다. 그럼 두 배라는 말과 25살 차이라는 말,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두 배라는 말을 듣는 순간 우리는 곱하기 2를 생각하시죠. 근데 이 문제에는 차이가 나와요. 두 배와 차이, 이 관계를 생각해 보시면 두 배가 된다는 건 가진 만큼 더 가진다는 거죠. 거꾸로 생각하면요, 차이만큼 더 가지고 있으면, 차이가 나는 만큼 가지고 있으면 두 배인 관계가 되죠. 그럼 25살 차이인데 두 배라는 말은 아들이 25살이라는 거죠. 그죠? 그럼 답이 보이죠? 계산이 필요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핵심은 뭘까요? 이 두 배라는 개념과 이 두 배라는 개념을 모두가 곱하기 2라고만 생각할 때, 아, 곱하기 2라는 건 더해져서, 똑같이 더해져서 만들어졌다. 정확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구구단을 외운 사람들은 이 생각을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보기 힘들죠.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생각하면 참 좋을 텐데, 그죠? 그 다음 아이들이 정말 힘들어하는 게 있습니다. 방정식을 배우면서 가장 힘들어하는 게 농도 문제죠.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프시죠? 네. 농도라는 문제가 있는데 이런 문제가 딱 나오면 식을 세우죠. 이렇게. 하나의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과연 농도라는 말은 무슨 말이죠? 저희는 공식밖에 배운 적이 없어요. 농도하면 공식밖에 배운 적이 없는데 이게 일상생활에서 똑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한 반에 학생이 30명 있습니다. 그 중에 15명이 여학생이에요. 그럼 여학생의 비율이 얼마죠? 그게 농도예요. 전체 중에 그 한 성분 혹은 한 가지의 비율이 얼마냐는 거거든요. 그럼 소금물의 농도라는 건 소금물 전체 중에 소금의 비율이에요. 근데 이 문제에서 뭘 이야기하죠? 이 문제에서 얘기하는 건 이 소금의 퍼센트를 15%에서 5%로 나눠요. 낮춘다는데 소금은 전혀 변화가 없죠. 물만. 그러면 소금의 양은 그대로인데 농도가 3분의 1, 그 비율이 3분의 1이 된다면 소금물 전체가 몇 배가 돼야 되죠? 그죠? 근데 지금 200g이에요. 얼마 만들어야 되죠? 600을 만들어야 되죠. 그럼 물을 얼마 넣어야 됩니까? 문제 푸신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농도가 뭔지를 이해하고 있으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풀지 못하도록 복잡하게 문제를 낼 수 있지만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생각만으로도 이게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이게 연습이 되면 조금 더 어려워져도 그냥 풀 수 있죠. 물론 핵심은 이렇게 식을 세우는 게 핵심입니다. 이 식을 세울 수 있어야 고등학교 가서 굉장히 복잡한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이러한 생각들을 하게 되면요, 개념을 통해서 이러한 생각들을 하게 되면 어려운 문제를 풀어가는데 접근법이 생깁니다. 남들과는 좀 다른 접근법, 혹은 나만의 새로운 접근법, 이런 것들이 생기거든요. 문제 해결하는 능력들이 달라지죠. 그리고 나의 생각을 정확히 표현할 수 있게 되죠. 배운 대로 똑같이 푼 사람과 나만의 생각으로 문제를 푸는 사람은 분명히 다를 거거든요. 이제 고등학교 가면 고등학교 모의고사에 실제로 나왔던 문제입니다. 고등학교 4점짜리 문제입니다. 이거 푸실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는 부등식인데 곱해져 있어요. 2차식인 거죠. 이게 계산으로 풀려면 굉장히 식이 복잡해집니다. 근데 이걸 개념으로 어떻게 푸냐면, 핵심은요, 이 절대값 기억하십니까? 이 절대값이라는 것? 네. 우리가 기억하는 건 뭐죠? 음수든 양수든 다 양수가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자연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들을 해결하는 방법은 이거였습니다. 어차피 요 두 개가 곱해져 있죠. 곱해져 있는데 0이 되려면 0이 되어도 되고 0보다 작아야 되잖아요. 그럼 0이 되려면 둘 중에 하나만 0이면 되잖아요. 그래서 x가 10이거나 a이거나 그러면 0이다. 일단 11개가 된다고 했는데 그 중에 두 개 찾았어요. a와 10. 그 다음은 음수가 되려면요. 두 수를 곱해서 음수가 되려면 서로 부호가 달라야 되죠. 양수와 양수를 곱하거나 음수와 음수를 곱하면 그죠, 양수가 됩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음수여야 되는데 절대값이 있는 얘는 절대 음수가 되지 못하죠. 그럼 얘가 음수예요. 그러면 x는 10보다 작아야 되죠. 그럼 1부터 9까지예요. 그럼 1부터 10까지가 싹 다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a가 있어야 됩니다. 최소의 수는 얼마일까요? 11이죠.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모의고사 4점짜리 문제 맞추신 거예요. 계산 하나 없이, 식 하나 없이. 이렇게 찾아지는 게 문제들인데, 이런 접근을 과연 얼마나 할까요? 한 반에 30명의 학생이 있다면?
저는 잘 못 봅니다. 사실 30명 중에 한두 명 있을까 말까예요. 근데 여기 핵심은요, 개념을 정확히 이해한다는데 이해한다의 의미가 사람마다 조금 틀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사전적으로 그 글을 알고 있다가 아니라 이 의미들을 알고서 확장을 할 수 있고 생활 속에서 찾아낼 수 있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이해해야 되느냐, 그 문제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 실생활에서 그 확장을 통해서 활용하는 거죠. 흔히 말하는 수학적 민감성이에요. 실생활에서 보고서 이게 수학적인 원리가 숨어있네? 이런 걸 찾아낼 수 있어야 되죠. 그 핵심은 세 번째입니다. 심리적인 안정과 시간적인 여유를 가져야 돼요. 이런 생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이들이요, 답을 찾는 것만 목적이 돼서는 안 됩니다. 답을 찾고 또 다르게 풀 수 있진 않을까? 다른 풀이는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많은 아이들이 공부할 때 수학은 어떻게 공부하죠? 빠른 시간 안에 정확하게 풀고 답이 맞으면 끝이죠. 그렇게 공부해가지고는 생각이 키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심리적 안정은 누가 만들어줍니까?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핵심이거든요. 공부는 과연 어떤 활동이냐는 거죠. 학습이라는 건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성적인 활동으로 생각하는데 정서적인 활동이죠. 그리고 사춘기엔 굉장히 더욱더 정서적일 수밖에 없죠. 그죠? 그걸 뇌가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 학습과 관련된 기억이라든지 이런 게 관련된 중추가 요 가운데거든요. 이 부분을 변연계라고 합니다. 대뇌의 변연계라고 하는데 이 변연계는 어떤 곳이냐면 도파민이 가장 많이 작동하는 곳입니다. 도파민 아시죠? 도파민이란 건 마약을 하거나 혹은 첫사랑을 할 때 가장 많이 분비가 되죠. 우리 정서의 중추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은 마음이 안정되고 마음이 편안해야지 활성화됩니다. 공부해서 기억에 남기는 것 역시 정서적이라는 거죠. 누가 만들어주죠, 그걸? 아이들이 공부할 때 정서적으로 안정되도록 만드는 건 바로 부모님들 몫이죠. 얼마나 좋은 수학학원을 보내느냐, 얼마나 더 좋은 학습지를 선택하느냐가 아니라 아이가 얼마나 마음이 편하냐예요. 부모님과 정서적인 교류가 있고 안정된 속에서 공부를 할 수 있어야지 아이들이 수학을 남다른 생각을 하고요. 좀 더 수학에서 뛰어난 능력을 펼칠 수 있습니다. 수학뿐이겠습니까? 그게 어디? 다른 과목도 그렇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정서적으로 안정된 가운데에서 수학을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